에이티메가 일이팔을 이용한 스마트 커튼에 대해 발표할 십팔 학번 송민규입니다. 아침에 전등이 켜지면 자동으로 커튼이 걷히고 밤에 전등이 꺼지면 자동으로 커튼이 닫히는 스마트 커튼 제작에 필요한 부품들과 대략적인 설계 방법에 대해 발표하겠습니다. 문을 닫은 채 실내에 머무는 시간이 길어지면 집안에 있는 공기는 줄어들기 때문에 공기 부족으로 집중력 저하, 빈혈 등의 문제가 생겨납니다. 또 취침 시간에 빛을 받으면 심박수의 상승 등을 일으키고 심장병이나 당뇨병 위험을 증가시킬 수 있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수면 중 빛에 노출되면 심혈관 건강과 수면 각성 주기를 조절하는 자연적 과정인 일주기 리듬 모두에 부정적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이 제안서에 제안하는 기기를 사용함으로써 아침에는 자동으로 환기하고 밤에는 암막 커튼으로 빛을 최소화하여 수면의 질을 올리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요즘 사용되는 스마트 커튼은 리모컨으로 커튼을 치고 닫는 방법을 사용하지만 빛에 따라서 커튼을 치고 닫아주는 제품은 찾아볼 수 없었습니다. 조절 센서가 빛을 감지하지 못하면 레일이 밀려서 커튼이 닫히고 빛을 감지하면 레일이 당겨져 커튼이 걷힙니다. 에이에이 건전지 네 개를 사용합니다. 건전지가 공급하는 육 브이 전압을 오 브이 regulator를 사용하여 에이티메가 일이팔에 오 브이를 인가합니다. 씨디에스 셀의 양극에는 에이티메가 일이팔의 출력핀을 연결하고 음극에는 입력핀이 연결해서 빛의 밝기를 감지할 수 있도록 합니다. 에이알 센서의 출력핀을 에이티메가 일이팔의 입력핀에 연결해서 커튼이 쳐져 있는지 감지합니다. 빛이 감지되면 디씨 모터가 회전하여 레일이 당겨져 커튼이 걷히고 감지하지 못한다면 레일이 밀려서 커튼이 닫힙니다. 간단한 의사 코드를 설명하겠습니다. 전원이 들어오면 조도 센서가 빛을 감지하기 시작하고 빛을 감지하면 모터가 정방향으로 돌아가 레일을 당겨서 커튼이 걷힙니다. 조도 센서가 빛을 감지하지 않으면 모터가 역방향으로 돌아가 레일을 밀어서 커튼이 닫힙니다. 모터가 양 끝 지점까지 돌아가면 모터가 정지합니다. 삶의 질을 올려주기 위한 목적이기 때문에 기대 효과는 크지 않습니다. 커튼을 치고 닫는 것은 어렵지만 아침에 커튼을 치고 밤에 커튼을 닫아주는 단순한 작업을 잊거나 귀찮아서 하지 않는 경우가 생기기 때문에 자동으로 커튼을 치고 닫아주는 제품이 있다면 삶의 질이 올라갈 것입니다. 감사합니다.